야, 이 양반아. 응? 방금 전까지 집사를 그렇게 두드려 패놓고 어? 먹을 거 내놓으란 말이 지금 나와요? 응? 양심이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응? 그렇게 막 어? 운다고 세상 모든 일이 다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뭐요? 브레멘 음악대요? 어이구 세상에. 아이고 잘 먹는다. 응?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세상에. 응? 다 했네. 응? 다 했네, 다 했어. 어이구 세상에. 응? 까마귀가 어? 형님 하자 하겠어. 응? 꼬질꼬질 해갖고. 어이구 승질났어. 어이구 승질났어. 아주 그냥. 일로 와요. 오늘 목욕하는 날이에요. 어이구 집사 때렸어. 집사 때렸어. 화나갖고. 어이구 세상에 짜증나. 스트레스 두 번 받기 싫잖아요. 그냥 한 번 딱 하고 끝내요 그냥. 우리 행복이는 흰 고양이가 아니요. 응? 아이보리, 아이보리 고양이요. 아이보리 고양이 아주 그냥. 응? 어이구 짜증나. 어이구 짜증나. 어이구 짜증나. 에이, 목욕하니까 인물이 사는구만. 응? 인물이 살아. 응?
아이고 꼬지래요. 응? 아이고 꼬지래요. 어? 어제 목욕했는데 어? 아주 그냥 왕코딱지 꼈구만. 응? 응? 이러면 누가 믿겠어. 어제 응? 목욕한 고양이라는 걸. 응? <laughs> 이뻐라. 아이고 우리 행복이가. <laughs> 아이고 좋아요. 밥만 안 먹으면 집생활도 참 괜찮은데 그치? 응? 밥을 먹어야 돼갖고 힘들다 우리 행복이가. 행복이 내려가요. 집사 이제 설거지하러 가야 돼요. 행복이 내려가요. 행복이 가요. 이제 내려가요. 행복이 집사 설거지하러 가야 돼요. 이제 행복이 내려가요. 자, 한 번에 가보자잉. 왜 이렇게 신났어요? 응?
<laughs> 아이고, 우리 행복이 고생이 많다.